자, 이십 번 또 무슨 얘기인가? Renewable 이거 되게 많이 나오지 않아요? 야, 렌즈 보관액도 renew 아니냐? Renew?
맞아요.
그지? Renew가 뭐야? 다시 새롭게 만드는 거잖아. 그럼 보자. 여기에 첫 문장은 여기부터 어 어디까지가 첫 문장이야? 오, 여기까지네. 그지? 나름 좀 길죠? 첫 문장이?
네.
어. 성민아, 이거 모의고사 지문 같은 거 전에 학원 다니면서 해봤어?
아니요.
전에 학원에서는 주로 뭐 했어요? 어법?
음, 문법만
어, 문법하고. 독해는 뭘로 했었어?
그래요?
어.
어, 그냥
뭐 리더스 뱅크 이런 거.
아니요, 그냥 교과서에 있는 본문.
아, 교과서 본문으로 독해했었어요?
네.
수연이.
해봤어요.
그치? 해봤지? 어, 수연이는 한번 보니까는 어, 많이 해본 것 같아. 근데 이제 이게 처음에는 되게 어렵게 느껴지거든, 성민아? 단어도 어렵고. 근데 하다 보면 구조는 똑같아요. 구조는 똑같고, 글을 읽을 수만 있으면 되고, 만약에 여기서 했는데 모르는 단어가 나왔어. 그럼 그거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집에 가서 복습해서 외워야 돼. 외워야 돼. <clears throat> 자, 일단 주어를 찾을 건데 얘가 주어라는 거 딱 보여. 사용이야, 사용. Of 전치사 나오면 쌤이 습관적으로 가로치잖아. 그지? 뭐의 사용이야, 지금? 뭐의 사용이냐면 renewable. 다시 재생할 수 있는 거야. 그지? 재생 소스니까 소스는 원천이잖아. 어, 재생할 수 있는 원천? 근데 of energy 뭐에? 에너지에. 그럼 재생에너지를 얘기하는 거야. 재생에너지. 재생에너지의 사용. 근데 안 끝났어. To produce 뭐 하는 재생에너지인 거야? produce니까 생산해내는 거야. Electricity 뭐를 갖다가? 전기를. 아, 여기까지 뭐가 있어. 그러면 전기를 만들어내는 재생에너지의 어쨌든 사용. 이 사용이 has 이게 동사야. Increasingly 얘 부사잖아. 얘 무슨 뜻일 것 같아? 그지? 증가하게니까 점차적으로 이런 뜻이겠지. 점차적으로. 어, 여기도 동사네. Has been encouraged야. 아까랑 똑같아. 현재 완료인데 be 피피가 있으니까 이건 태는 무슨 태야? 수동태인 거야. Encourage가 무슨 뜻이지? 격려하다, 독려하다, 막 장려하다 이런 뜻이잖아. 그럼 재생에너지의 사용이 얘가 재, 막 장려하는 거야, 장려되는 거야? 장려되는 거야. As 뭘로써 장려가 되냐면 하나의 방법으로서 장려가 되는데 이 방법이 to harmonize 뭐 하는 방법인 거야? Harmonize가 뭘까? 조화를 이루다 이렇게 되는 거지. 조화를 이루는 거야. 필요성과. 근데 to secure 뭐 하는 필요성과 조화를 이루어요? Secure 보호하다, 안전하게 하다 이렇게 되는 거지. 보호하는데 뭐를 갖다가 안전하게 하는 거야? Electricity supply니까 무슨 공급?
전기요.
아, 전기 공급을 안전하게 하는 필요성과 조화를 이루는 방법 중에 하나로서 장려가 되는 거야. 재생에너지의 사용이. 그리고 또 뭐와 함께?
Environmental protection이니까 뭐야? 환경적 보호. 근데 objectives 이런 단어가 어렵죠. Objectives 지금 앞, 앞에 뭔가 형용사, 명사니까 얘도 명사 같아. 얘가 무슨 뜻이 있어요? Objective가 목표라는 뜻이 있지. Object가요. 동사로 쓰이면 무슨 뜻이지? Object. 어, 동사로 쓰였을 때. 얘가 명사로 쓰이면 물체죠. 물체인데 동사로 쓰이면 뭐뭐에 반대하다의 뜻이 있어. 뜻이 엄청 많아. 얘가 동사로 쓰이면 반대하다고요. 명사로 쓰이면 object, 물체야. 어, 선생님, 여기서는 objective인데요. O, V, J, T, V가요. 여기서 나와서 형용사형이 되면 얘가 또 무슨 뜻이야? Object. 객관적. 누가 봐도 이게 맞아. 이런 거, 객관적인 이런 뜻도 되고요. 얘가 objective가 또 명사로 쓰이면 형용사가 아니라 명사로도 쓰여. 그럴 때는 얘가 또 무슨 뜻이야? 목표라는 뜻이 있어요. 목표, 목적. 이런 단어. 쓰임이 되게 많죠. 그러면 우리는 얘를 다 적어놓고 나올 때마다 얘가 달라지는 걸 보면서 익숙해져야 돼. 지금 이거 한다고 얘 다 외우지는 못해요. 어쨌거나 환경적 보호의 목표와 함께 전기 공급의 안정화를 하려는 필요성과 조화를 이루어서 뭐의 사용이 권장된다는 거야? 어, 재생에너지의 사용이 권장이 되고 있구나. 그럼 첫 문장 어, 되게 길었는데 결국에는 뭐야? 하나만 메인만 딱 뽑아내자면 그걸 자꾸 연습해야 돼. 지금 자꾸 재생 에너지의 사용이 권장되는구나. 권장되는 이유는 뭐예요? 안정적인 전기 공급과 환경적 보호를 위한 목적과 함께 재생에너지 사용이 권장되는구나. 결국에 첫 문장에서 뽑아내면 이게 되는 거지. 그 다음에 봅시다. But 근데가 나와요. 근데. 그런데 the use 사용이죠. Of renewable sources 이 재생 원천의 이 사용이 또한 comes 오는데 with 뭘 가지고 오느냐? 그것 자신의 consequences 이걸 갖고 온대요. 얘가 무슨 뜻이야? Consequence 결과. Result랑 같은 의미인데 consequence는 약간 별로 좋지 않은 결과가 나올 때 주로 써요. 아, 근데 이 재생에너지를 사용하라고 권장을 했다? 근데 이거를 사용했더니 얘도 뭐와 함께 온다는 거야? 어떤 결과를 갖고 온다는 거야.
이 결과 좋은 결과겠어? 안 좋은 결과겠어? 읽어보면 안 좋은 결과가 나오죠. 자, 그래서 콤마 찍고요. 문장 끝났어? 안 끝났어? 안 끝났어요. 그래놓고 which 뭐가 되는 거야? 계속적 용법의 관계대명사가 나오고 그리고 그것이 이렇게 되는 거죠. 그리고 얘는 여기서 이 결과들을 얘기하는 거지. 그리고 이 결과들은 require 뭐 해요? 요구해요. 이 결과들이 뭘 요구하냐? consideration 뭐를 요구한다는 거야? consider가 고려하다지? 그럼 consideration 명사니까 고려할 것들, 고려사항 이런 명사가 되는 거야. 아, 그럼 얘도 뭐 할 필요가 있다라는 거야? 어, 얘도 고려할 사항이 있다라는 거야. 그래 놓고 renewable sources of energy 여기까지 주어로 보면 이 재생 에너지는요 include 뭐 하고 있어?
포함했어.
포함하고 있어. 얘가 뭘 포함하고 있느냐? 목적어를 찾아야지. 어, variety of는 형용사죠. 이게 뭐야? 다양한, 이게 목적어야. 다양한 어떤 원천들을 포함하고 있는데 such as 또 나왔네. 이 원천이 어떤 건지를 부연 설명해 줄 거야. 어떤 원천들을 가지고 있느냐? Hydropower예요. 이거 외워야지. 어, 무슨 발전이지? 힘이니까 hydro니까 수력 발전이에요. 물과 관련된. 수력 발전과 같은 이런 다양한 이런 걸 포함하고 있어. And 그리고 ocean based technology. Technology는 알지? 얘는 뭐야? 기술이지. 근데 ocean based니까 어디에 기반을 둔 기술인 거야? 해양에 기반을 둔 기술. 바다에 기반을 둔 기술이나 수력 발전과 같은 이런 다양한 원천을 얘가 포함하고 있는 거야. Additionally, 추가적으로 이게 되는 거지. add가 더하다니까. 게다가 더욱이 solar. 얘는 무슨 발전이죠? 태양. 그다음에 wind는 바람. 그다음 그다음에 geothermal 하면 thermal이 어떤 온도야. 그럼 geo는요? 지리 이런 거랑 관련된 거거든. 그럼 땅에서 나는 열이니까 여기 있죠. 지열을. 그리고 바이오매스는 그냥 바이오매스야. 생물에서 나오는 거거든. 어쨌든 이런 바이오매스. 이러한 renewable source들이 또한 have 가지고 있어. 그럼 여기가 다 주어야. 형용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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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d 형용사 저거야. 어쨌든 이 재생 원천들은 뭘 가지고 있냐면 또한 그들 자신의 어떤 결과, 영향력을 갖고 있어. 어디에? 환경에 영향력을 갖고 있다는 건 환경에 영향을 끼친다는 거지. 그다음에 이 수력 발전 댐을, 자, 얘는 앞으로 빼도 되죠. 이 수력 발전 댐을 예로 들자면 이 댐들이 have an impact on이니까 얘네들이 영향력을 갖고 있다는 건 영향을 끼쳐요. On 어디에 영향을 끼치냐면 aquatic ecosystem이니까 무슨 생태계야? Aqua니까 물 수중 생태계, 물속 생태계에 영향을 끼쳐요.
수중.
And 그리고 more recently, 보다 더 최근에는 얘가 계속 주어야. 이 수력 발전들이 have been identified, be 피피니까 identify가 뭐야?
확인.
확인하다지. 그럼 얘가 확인하는 거야? 확인이 되는 거야?
되는.
확인이 됐어. 이 수력 발전 때문에 확인이 됐는데 as 뭘로써 확인이 됐냐면 아주 significant한 source야. 중요한 원천인 거야. Of greenhouse emission. 이거 좋은 거야, 나쁜 거야? 이거 꼭 알아야 돼.
음,
이거 나쁜 거야. Greenhouse emission은 분출이고요. Greenhouse는 뭐 뭐야? 온실가스 얘기하는 거야. 온실가스 분출의 아주 중요한 원천인 거야. 그럼 이거 좋아, 안 좋아? 안 좋네.
음,
환경에 안 좋은 영향을 끼치는 거야. 그래서 바람, 태양, 그리고 이 바이오매스 또한 cause, 얘가 동사죠. 뭐 하는 거야?
확인.
야기하죠. 뭘 야기하는 거야? 임팩트를 야기하는데 부정적인 환경적 영향을 야기하는 거야. Such as 또 예를 들어주네. 뭐 같은 거? Visual pollution이니까 무슨 오염이야, 지금? 시각 오염이니까 앞이 잘 안 보이는 거야. 막 뿌얘지거나 이런 거겠지. 그 다음에 intensive는 무슨 뜻이야? 집약적인 이런 뜻이죠. Land occupation은 점령이라는 뜻이야. 그럼 집약적인 토지 점령이야. 뭔가 토지를 너무 집약적으로 쓰는 거. 그리고 부정적인 효과 on bird populations, 어디에 있어서? 새들의 개체수에 있어서도 안 좋은 영향을 끼친대. 어? 재생에너지의 사용을 권장하던데 읽어보니까 이 재생에너지의 사용도 좋지 못한 결과를 일으키고 있어. 결국에 그 얘기를 하는 거잖아. 그럼 이 글의 주제는 환경적, 자, 이 단어 외워야 돼요. Side effect가 뭐야? 옆에 있는 효과야? 부정적 효과를 얘기하는 거야. 부작용이에요. 부작용. 그지? 환경적 부작용 of 뭐에 사용하는 거. 재생에너지 자원을 사용하는 거에 환경적 부작용. 어? 괜찮지 않아요? 그지? 그 다음에 이 번 practical method. Practical이 무슨 뜻일까? 실질적인 이런 뜻이 있어. 실질적인 method는 뭐예요? Method. 방법. To meet 만나는 increasing demand 증가하는 요구 for electricity 전기에 대해서 증가하는 요구를 만나는 방법이겠어? Meet 무슨 뜻? Meet가 만나다의 뜻으로 해석이 안 되면 그 다음에 무슨 뜻이에요? 충족시키다. 모의고사에서 meet가요, 만나다 아니면은 다 충족시키다의 뜻이야. 그러면은 아, 증가하는 에너지 요구를 충족시키는 실질적 방법, 지금 전기에 대한 요구사항 얘기 아니지. 그지? 그 다음에 삼 번에 부정적인 효과 뭐의 사용. 어? 여기서 틀렸네. 얘 때문에 안 되지. Traditional 에너지예요, 지금. 전통적 에너지 얘기는 일도 없어요. 그 다음에 numerous ways. Numerous는 무슨 뜻이야?
많은, 수많은 이런 뜻이죠. 수많은 방법들, 무슨 방법? obtain하는, obtain이 무슨 뜻? 얻다, 획득하다. 재생에너지를 얻는 다양한 방법. 이거를 얻자라는 거 아니야. 얘를 썼더니 안 좋은 결과가 있다. 이거잖아. 그 다음에 효과적인 procedures는 절차라는 뜻이죠. 효과적인 절차들, to reduce, 줄이는 greenhouse 분출, 온실효과 이거를 분출하는 거 줄이는 방법 일도 없어요. 그럼 답은 몇 번일 수밖에 없어요? 일 번. 이렇게 되는 거죠. 오늘 이십일 번까지 다섯 개씩 풀어오면 돼요. 다섯 개씩. 이천이십 년 삼월. 너네 이제 고등학교 일 학년 올라가면 삼월에 모의고사 보잖아요. 그지? 고일 모의고사에서 내가 일 등급이야. 그럼 나 고삼 때도 일 등급이겠지라고 생각하면 좋다고. 고삼 모의고사는요, 우리말로 해석을 해놓고도 무슨 말인지 모르는 애들이 너무 많아. 니네 시간 날 때마다 책 읽으셔야 돼요. 진짜. 책. 자, 보자. 어, 얘는 야, 선지가 한글이야. 이거 너무 좋죠. 이런 거는 풀만해요. 첫 문장이 여기부터 어디까지냐? 어, 여기까지네. 어, 뭘까? Practically. 이게 뭐, 뭐야? 아까 practical이 뭐라 그랬지, 선생님이? 방금 practical 나왔어. 실질적인. 그럼 얘는 실제로. 이게 되는 거야. 실제로. 실질적으로, 실제로. Anything. 어떤 것인데, of value. 어떤 것이에요? 가치 있는 어떤 것. 이게 되는 거야. 실제로 가치 있는 어떤 것은 anything이 지금 주어야. 가치 있는 어떤 것은 requires 뭐 한다? 요구한다. 실제로 가치 있는 어떤 것은 요구합니다. 뭐를 요구해요? that절을 요구해요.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럼 that절 뭘 요구해요? 우리가 take a risk가 무슨 뜻이야? 위험을 감수하다 이런 뜻이지. 우리가 위험을 감수하는 거야. of failure. 뭐의 위험? 실패의 위험. 또는 자, 여기가 전치사니까 being rejected 동명사 나오는 거고 동명사에 지금 be 피피니까 수동태야. be rejected니까 뭐 되는 위험을 무릅쓰는 거야? 거절 당하는 거지. reject가 거절하는 거니까. 아, 실패. 그리고 거절 당하는 것에 위험을 무릅쓰는 거야. 뭔가 가치 있는 어떤 것이라는 건, 아, 실패도 무릅쓰고 거절 당하는 것도 무릅쓰는구나. 이게 거의 주제 같지 않아요. 그지?
네.
그 다음에 보면 이것은 이다 price 대가. 어떤 대가? 우리 모두가 지불해야만 하는 거야. For achieving 뭐 하는 거에 대해서? 달성하는 것에 대해서. 뭘 달성해? 더 큰 reward 보상이죠. 근데 이 보상이요. 뒤에 ing 있어요. 그럼 얘는 얘를 갖다 수식하는 거니까 얘는 현재 분사가 되는 거지. Ahead of us니까 우리 앞에 놓여 있는 더 큰 보상을 달성하는 거야.
근데 그거를 위해서 우리가 지불해야만 하는 대가야. 그럼 우리 다 뭐 해야 돼? 위험을 무릅써야지. 거절당할 위험, 그다음에 실패할 위험. 그래서 to take risks 요거까지 to 부정사가 지금 주어네요. 위험을 무릅쓰는 것은 to 부정사는 무슨 취급? 단수 취급까지 의미하는 거예요. 위험을 무릅쓴다는 건 뭘 의미해? 너가 성공할 거야. 언젠가는. But 하지만 never to take a risk. 결코 뭐 하지 않는 것? 지금 to 부정사의 부정이죠. 위험을 절대 무릅쓰지 않는 것은 의미할 거야. 뭐를 의미해요? 너는 결코 성공하지 못하는 거. 끝났지? 어, 그건 뭐야? 위험을 무릅쓰지 않으면 아무것도 얻지 못한다는 거야. 끝이죠 뭐. 그럼 그냥 쭉 보면 돼. 인생은요, 가득 차 있어요. 많은 위험으로. 그리고 challenge가 나왔어요. 여기서 도전일까? 어려움일까? 어려움이겠지. 뭔가 리스크랑 같은 선상에서 가는 거니까. And 그리고 만약에 네가 원해 to get away, 벗어나는 거야. From all this, 이것으로부터 벗어나길 원한다면 너는 will be 있을 건데 left 남겨져 있을 거래. Behind 뭐뭐 뒤에. In the race of life 인생의 경주 뒤에 남겨져 있을 거래. 그럼 뭐야? 뒤처져 있는다는 거잖아. 사람이야. 근데 who 어떤 사람이야? Can never take a risk. 결코 위험을 무릅쓰지 않는 어쨌든 이 한 사람은요. Can't learn 배울 수도 없어. 어떤 것을. 어, 얘까지 들어도 돼요. 그지? 이거 굳이 다 읽을 필요는 없어요. 실전에서. 자, 예를 들어서 만약에 너가 결코 위험을 무릅쓰지 않아. 자동차 운전하는 걸. 그럼 당연히 너는 자동차 운전하는 걸 배울 수가 없을 거고 만약에 네가 being rejected 거절당하는 거에 위험을 무릅쓰지 않는다면 너는 결코 친구나 파트너를 얻을 수도 없을 거야. 자, 이와 마찬가지로 유사하게 similarly 그거죠. 유사하게 by not taking, by ing잖아. 뭐뭐 하지 않음으로써 위험을 무릅쓰지 않음으로써 of attending 뭐 하는 위험이야? 참가하는 거야. 인터뷰에 참가하는 위험을 무릅쓰지 않음으로써 너는 결코 직업을 얻겠니? 못 얻겠니? 못 얻지. 인터뷰 무섭다고. 아, 나 면접이 무서워. 나 그래서 못 가겠어. 그러면은 직업이 있겠어요? 없겠어요? 없는 거지. 지금 결국 그 얘기 하는 거예요. 자, 이제 뭐 하시느냐. 선생님이 준 그 빈칸 있죠? 걔를 한번 풀어보세요.